혹시 여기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늘 집에만 있다 보니까 그놈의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다 보니까 너무 무기력해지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프로그램 뭐 좋은 거 있나 하고 있었는데 탁 메시지가 날라왔어요. 문자가.
음,
그래서 보니까 음악을 좋아하니까 음악 뭐가 있어서 제가 전화를 드려서 문의를 하니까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 해서 혹시나 나이는 많지만 한번 참석하고 싶었어요.
음. 그러면은 오늘 부르실 곡이 여러 곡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곡이 어떤 곡일까요?
최진희 노래를 한 30년 가까이 불렀어요. 그러니까 50대 제일 노래방 많이 갈 그 시기잖아요. 그 시기가. 그때 천상재회를 많이 불렀어요.
음, 음.
지금은 사실은 그것도 한때야. 가게 안 되고 뭐.
혹시 그 노래를 특별히 좋아하시게 된 계기나 아니면 이유? 아니면은 뭐 가사가 좋다든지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가사도 좋았지만은 멜로디가 제 목에 딱 맞았어요.
이제 하시기 전에 각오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그냥 평범하게 불렀으면 좋겠어요. 뭐 잘 부르나 못 부르나 원래 실력은 그대로 있는 거니까 그냥 평범하게 무사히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대는 오늘 밤도 내게 올 순 없겠지. 목매어 애타게 불러도 대답 없는 그대여. 못다한 이야기는 눈물이 되겠지요. 나만을 사랑했다는 말 바람결에 남았어요. 수 없는 그대와 나의 인연은 운명이라 생각했죠. 가슴에 묻은 추억의 작은 조각들 되돌아 회상하면서 천상에서 다시 만나면, 그대를 다시 만나면 세상에서 못다 했던 그 사랑을 영원히 함께 할래요. 그대 나의 인연은 운명이라 생각했죠. 가슴에 묻은 추억의 작은 조각들 되돌아 회상하면서 천상에서 다시 만나면, 그대를 다시 만나면 세상에서 못다 했던 그 사랑을 영원히 함께 할래요. 세상에서 못다 했던 그 사랑을 영원히 함께 할래요.
아유, 어머니, 요거는 제가 선물로 드릴게요.
어?
<laughs> 이렇게 싸드릴 거고, 어머니 마지막으로 프로그램 참여하시고 소감 간단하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아, 소름이 돋았어요. 왜냐하면 내 꿈이었거든. 꿈이었기 때문에 안 해보던 걸 하고 하니까 소름이 돋고 떨렸어요. 억지로 억지로 했는데 템포가 조금 좀 그랬지만은 회포를 푼 것 같아요.
음,
옛날 애인을 만나서 그 설레임 있잖아요. 아, 그랬어. 가슴 지금도 두근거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